자, 이제 오늘 그 지텔프 독해 특강을 시작을 하는데, 근데 제가 이 주제를 뭘로 잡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파트 1에서부터 4까지를 그냥 쭉 푸는 문제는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실제 그냥 본인이 문제집을 그렇게 푸셔도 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주제를 스스로는 좀 하기 힘든, 그러니까 선택지 유형별로 이제 많이 틀리는 그런 문제들을 뽑아왔으니까 제가 이유정 지텔프 독해 특강 해놓고 제목을 그 정해진 시간 내에 문제 풀기라고 해드렸죠. 근데 보통은 요새 지텔프 시간이 이제 3시에 시작을 하니까 아예 그 시험 시간을 제가 거기다 넣어드렸어요. 그러면 보통은 이제 20분 동안 문제를 풀고 그 다음 30분 LC를 풀잖아요. 그럼 학생들이 문법을 한 10분 안에 막 풀고 그 다음에 독해로 가려고 하는데 문법을 10분 동안 문제를 풀면 실수가 너무 많이 나와요. 알겠지? 그러니까 일단 문법은 기본적으로 15분이라는 시간은 잡고 문제를 푸셔야 돼. 5분이 남잖아요. 그 5분은 LC로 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독해로 가서 문제를 푸세요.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총 4파트 푸는데 이제 40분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러면 보통 한 파트에 10분 정도의 시간을 여러분이 할애를 하실 수가 있는 거지. 아셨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독해 문제 푸실 때 이제 뭐가 어려우세요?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내는 것 자체가 일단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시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보통 학생들이 좀 점수를 내는 게 어려운 거니까 이제 오늘은 이 시간에 문제를 푸는데 조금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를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01번 해드린 거 한번 보시겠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이 지문을 다 읽고 나서 문제를 푸시잖아요. 그럼 왜 학생들이 보통 지문을 다 읽냐면 내가 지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다 모르고 나서 문제를 풀 때는 뭔가 되게 부족한 정보로 문제를 푸는 것 같으니까 마음이 막 불안하지. 그치? 마음이 막 불안해요. 그래서 지문을 다 읽거든요. 그럼 제가 위에서 이제 한 파트당 몇 분의 시간을 할애하라고 말씀드렸지? 10분. 그럼 여러분이 한 지문을 해석을 다 하잖아요. 몇 분 걸릴 것 같아요? 빨리 해도 한 7분 걸려요. 그 지문 다 하면. 그럼 우리는 10분의 시간 동안 문제를 풀어야 돼. 그러니까 10분의 시간 동안 그 파트 1, 2, 3, 4, 각 파트를 풀어야 되는데 해석만 하느라고 거의 반 이상의 시간을 다 흘려보내면 문제 푸는 시간이 한 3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면 또 다 찍게 돼 있어요. 그냥 똑같은 단어가 있으면 정답을 고르던가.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제일 중요한 건 우선은 질문을 먼저 읽고, 아셨죠? 질문을 먼저 읽고 그 질문의 내용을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키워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질문의 내용을 질문에서 찾아서 정답을 고르시면 돼. 어떤 독해 지문도 지문을 맘 편하게 다 읽고 나서 문제를 푸세요라는 독해는 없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명심하셔야 되는 건 자, 어떻게 하시라고? 질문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지문에 가서 그 근거를 찾으시는데 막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질문이 언급하고 있는 내용을 내가 지문에서 찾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거기 제가 그 question 1이라고 해드린 거 있지. 그거 문제 한번 지금 풀어볼까요?
다 푸셨어요? 자, 그럼 일단 이제 question 1을 보시면 이게 파트 1의 제일 첫 번째 문제로 가장 좋아하는 문제 유형인데, 여러분이 일단 독해를 하실 때는 질문 정확하게 해석하시고 그 다음에 선택지 정확하게 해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지금 특강을 제가 진행하면서 선택지 해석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뒤에 선택지 오답 유형을 분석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냥 막연하게 해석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해석하세요. 그럼 question 1 해석 한번 해볼까요? 제일 앞에 what invention에 동그라미를 해놓으셔야 돼. What invention. 이 invention을 보지 않고 그냥 what만 대강 보시고 그 다음에 most known for 이것만 보면 정답은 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해석을 하시면 어떻게 돼? what이나 which가 바로 뒤에 명사를 가지고 있으면 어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지. 어떤 발명품으로 이 알프레드 노벨은 가장 유명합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지문에서 뭘 찾으셔야 돼? 뭘로를 찾는 게 아니라 일단은 most known for를 찾으셔야지. most known for 찾으시면 어딨죠? 첫 번째 줄에 두 번째 문장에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줄에 두 번째 문장. 자, 거기 가서 그 most famous for에는 줄을 쳐놓으시고 질문의 근거가 되니까. 자, 뭐로 유명하냐면 이 다이나마이트를 발명한 것으로 유명하고 또 노벨 평화상을 설립한 것으로도 유명하죠. 그럼 선택지를 보세요. 선택지를. 우리가 방금 전에 찾은 근거가 두 개 들어가 있죠. 어디 어디? A번하고 B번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문제를 되게 정확하게 읽으셔야 된다는 소리야. 그냥 what invention이라는 거를 보지 않고 그냥 무엇으로 가장 유명합니까? 에만 꽂히잖아요. 그러면 다이나마이트도 있고 노벨 평화상도 있고 그럼 본인이 그냥 막 고민하다가 하나를 찍어버리게 된다니까. 근데 우리는 둘 다 유명하긴 하지만 질문이 물어보는 중요한 근거는 invention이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 뭐 하셔야 돼? B번 하셔야지. 그쵸? 같은 방식으로 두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자, 문제 다 푸셨어요? 푸셨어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의 질문도 가서 볼게요. 이게 똑같이 파트 1에 이제 제일 첫 번째 유형으로 좋아하는 거. 자, 이 제이 리노라는 사람은 무엇으로 가장 유명합니까? 그럼 이제 똑같이 우리 찾아가야지. 찾아가 보세요. 가장 유명해를 찾아보세요. 가장 유명해. 여기도 첫 번째 줄에 두 번째 문장에 있죠. 첫 번째 줄에 두 번째 문장에 있는데 지금 위에 있는 문제랑 우리가 지금 풀고 있는 문제는 똑같은 유형이긴 하지만 오답의 유형이 달라요. 그래서 또 실수를 되게 많이 하셔. 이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떤 학생들이 많이 틀리냐면 선택지 위주로 문제 푸는 사람들 있죠. 선택지 위주로 문제 푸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틀려요. 자, 왜 그러냐. 우리가 사실 찾아야 되는 근거는 best known for니까 거기만 읽고 정답을 고르면 여러분 헷갈리지 않게 바로 갈 수 있는데 지문을 괜히 다 읽잖아요. 무슨 내용이 나와 있는지 궁금하고 다 알아야지 내가 정답을 잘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그 밑에 줄 보세요. 밑에 줄. 자, 밑에 줄에 또 뭐로도 잘 알려져 있대요. Stand-up comedy routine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겠지. 그럼 여러분들이 절대로 선택지 위주로 문제를 풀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지금 A, B, C, D 선택지를 가시면 A번에 그의 stand-up comedy routine하고 있죠. 그치? 그렇지만 얘는 뭐가 아니야? Most famous for가 아니죠. Most famous for는 제일 첫 번째 문장에 언급이 돼 있었고 그 다음은 이걸로도 유명해요 라고 덧붙여 준 거지. 그 다음에 지문에 있는 내용인 거지. 선택지에 있는 내용이 지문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절대로. 그래서 2번도 정답의 근거를 가서 해석을 해보시면 자, 제이 레노 쇼를 호스팅 한 것으로 가장 유명한데 자, 얘는 무엇이야? 미국에서 역대 그 가장 인기 있는 TV쇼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니까. 지금 두 번째 질문 가시면 정답은 몇 번이 돼야 돼요? C번이 돼야 되겠지. 그다음 넘겨볼게요. 그래서 이제 오늘 특강을 하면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는 정답이 중요하긴 한데 그만큼 결정적인 오답을 같이 골라낼 수 있어야 돼요. 그 결정적인 오답만 여러분이 골라내시잖아? 그럼 정답을 고르는 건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오답을 같이 보시라고. 그 세 번째 문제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이 우리가 지금 문제 푸는 방법을 배우고 있으면 그 방법대로 가셔야지. 그러니까 설명은 듣고 다시 또 내 방법대로 그렇게 문제 푸시면 안 돼요. 자꾸 본인 방법을 고집하시면 안 돼. 자, 일단 지금 세 번째 문제는 그 파트 2 지문에서 제가 발췌를 해온 건데 학생들이 파트 2 제일 싫어하시거든요. 그 이유가 뭘 것 같아요? 본인이 익숙하지 않은 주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주제에 있는 단어들은 당연히 또 익숙하지 않아. 그런데다가 플러스 이 독해 문제라는 거는, 특히 영어로 된 독해 문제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질문의 내용을 지문에 가서 근거를 찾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을 정확하게 해석해서 나는 정답만 고르면 되는데 자꾸 이 지문을 가지고 공부를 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뭐 얘랑 더 밀접한 관련이 있어. 그럼 왜 밀접한 관련이 있지? 이런 식으로 자꾸 그 지문을 가지고 공부를 하니까 본인이 익숙하지 않은 지문인데 거기다가 영어로 되어 있는데 그걸 가지고 공부를 하려니 그냥 읽다가 시간이 다 가요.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해서 나는 자꾸 찍게 돼 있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우리가 질문에 있는 내용을 그냥 지문에 가서 찾아야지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이 파트 2 지문 같은 거는 훨씬 수월하게 문제 풀 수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질문을 가서 지문에서 찾으세요라고 설명을 했는데도 여러분들 문제 푸시는 거 보니까 첫 번째 문장부터 줄치면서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습관을 좀 버리셔야 돼. 아셨어요? 자, 그러면 질문을 해석을 해보세요. 자, based on the article 이런 건 해석 안 하셔도 되지. 자, 어떻게 그 Archicebus의 development 발달이, 아니 발달 과정이 가장 잘 묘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까? 자, 그래서 지문에 가서는 어떻게 얘네가 발달했지를 찾는 게 아니야. 그 내용을 공부하시는 게 아니야. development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문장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그 단어를 찾아갈 때는 해당되는 단어나 아니면 동의어가 없으면 그 부분 해석하지 마세요, 굳이. 그냥 버리고 가는 문장이 되는 거야. 걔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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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버리고 가면 어딨죠? 두 번째 단락, 두 번째 줄 왼쪽 끝에 있죠. 그치? 두 번째 단락, 두 번째 줄 왼쪽 끝에. 그럼 우리가 찾은 근거가 문장에 속해 있으면 일단 얘가 속해 있는 첫 번째 문장부터는 해석을 하셔야 돼. 그러면 두 번째 단락 첫 번째 줄부터 우리가 해석을 하면 이 finding, 발견한 내용이 또한 보여주기를 as a primate 하면 영장류로서 이 Archicebus는 이거 정확하게 단어 해석 못해도 돼요. 그러니까 발음 못해도 돼. 아무튼 이렇게 생긴 애는 훨씬 더 뭐랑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 tarsiers라는 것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얘는 안경 원숭이거든요. 그 몰라도 돼요. 왜냐면 선택지에도 그렇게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익숙하지 않은 주제에 뭔가 생소한 단어가 이런 명칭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은 신경 안 쓰셔도 돼. 그러니까 괜히 겁먹지 마시라고, 문제 풀 때 전혀 의미 없으니까. 자, 그래서 tarsiers랑 밀접한 관련이 있지만, 그죠? 관련은 누구랑 더 있대요? Tarsiers랑 훨씬 더 밀접한 관련이 있어. 그러나 얘의 발달은 어디를 향하고 있죠? 그룹 무리를 향하고 있는데 어떤 무리? 유인원과 인간으로 진화했던 그 무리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발달 과정 단계가 tarsiers에서부터 시작해서 관련은 걔랑 있지만 얘는 진행 과정이 어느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야. 인간이나 유인원으로 진화했던 무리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선택지 가서 보시면 아예 언급도 안 돼 있는 뭐 A번하고 D번은 버리셔도 돼요. 고민할 필요도 없는 선택지예요. 그러면 이제 C번 가서 볼까요? 자, C번도 지금 tarsiers라는 단어가 우리가 읽었던 근거 안에 있고 또 closely가 있었죠. 그러니까 선택지에 또 그냥 어떤 단어가 눈에 자꾸 들어와. closer라는 단어가 눈에 자꾸 들어오지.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선택지는 단어의 조합이 아니라 해석으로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야. 해석하시면 자, 그것은 tarsiers보다 유인원에 더 가깝지 않죠. 뭐랑 훨씬 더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랬어요. Tarsiers랑 훨씬 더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랬지. 근데 진화 과정이 어디로 향해 가고 있다는 소리야. 유인원이나 인간으로 진화 무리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지. 관련은 tarsiers랑 훨씬 더 있고. 그래서 몇 번이 오답이어야 돼요? C번이 오답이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B번 해석해 볼까요? 자, tarsiers에서부터 진화해서 유인원 쪽으로 발달해 가고 있는 과정인 거지. 그러니까 정답을 B번 하셔야 돼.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문제를 좀 같이 풀어보시겠어요?